안녕하세요. 금일은 일본 선사 K-LINE의 LNG 운반선 선대 확대 소식을 전달드리겠습니다. 이십사 년 K-LINE 사업 보고서에 따르면 일본 K-LINE 선사는 LNG 운반선 선대 확대를 이천삼십 년까지 추진 예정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K-LINE 선사는 이천삼십 년까지 확대하는 선대 규모는 칠십오 척 이상인 것입니다. 이천이십육 회계연도에 계획된 육십오 척의 선박이 거의 확정되었으며 목표 달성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선대 확대의 목적은 탄소 배출을 줄이고 청정에너지원으로 전환하려는 글로벌 노력과 일치합니다. 엘엔지는 전통적인 화석 연료보다 환경 친화적인 대안으로 간주되며 오염 물질과 온실가스 배출량이 적습니다. 또한 K-LINE 선사는 단순히 확장하는 것뿐만 아니라 선단을 현대화하고 있습니다. 이 움직임은 효율적인 선박으로 오래된 선박을 교체하여 전체 선단 성능을 향상시키고 유지 보수 비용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최근 몇 년간 K-LINE 선사는 LNG 운반선 선대 확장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에는 K-LINE 선사와 카타어 에너지사의 합작투자회사를 통해 다섯 척 LNG 운반선 장기 용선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또한 합작투자회사는 허동종화 시프빌딩 그룹와 십칠만 사천 큐빅 미터 LNG 운반선에 대한 건조 계약을 동시에 체결했습니다. 이십이 년 팔월 카타르 에너지와 일곱 척의 장기 용선 계약을 체결하여 총 열두 척의 선박을 보유하게 됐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오월에는 오월 십이일에 설립된 미츠비시 코퍼레이션 자회사 다이먼드 개스 인터내셔널 피티 엘티디, 디지아이는 K-LINE 선사와 십오 년 장기 용선 계약, 최대 십 년까지 계약 연장 옵션 포함을 체결했습니다. 해당 선박은 삼성중공업과 한 척의 십칠만 사천 큐빅 미터급 LNG 운반선에 대한 건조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사월에는 K-LINE 선사와 카타어 에너지사의 합작투자회사를 통해 네 척 LNG 운반선 장기 용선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해당 선박은 한화오션과 십칠만 사천 큐빅 미터급 LNG 운반선에 대한 건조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선대 확장에 있어 특정 조선소를 확정하지 않고 선박을 발주하는 경향을 보이는 것 같습니다. 대부분의 선박 발주가 용선 계약과 동시에 선박 발주를 진행하고 있으므로 선박 투자에 있어 큰 리스크는 없는 것으로 여겨집니다.
K-LINE 선사의 선대 규모를 보면 총 사백오십일 척을 보유하고 있으며 deadweight는 삼천칠백칠십삼만 육천구백삼십구입니다. 이들 선종 중 LNG 운반선은 총 마흔여섯 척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특히 자동차 운반선의 선대 규모는 구십이 척으로 제일 많이 보유하고 있는 선종입니다. K-LINE 선사는 노후 스팀 선박을 교체하는 등의 일환으로 앞으로 많은 LNG 운반선 발주가 이어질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들 선박의 발주가 이어진다면 분명 한국 조선소의 수혜가 예상됩니다. 선박, 해양 관련 산업 및 기술에 대한 궁금한 점이 있는 분들은 아래의 카페로 방문을 하시면 많은 정보와 도움을 받으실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